다이소 브이아이피?
어, 그거야. 개 좋아. 진짜 미쳤어. 진짜 쓰레기. 리얼 쉣 쓰레기야. 다이소는 다이소답게 굴어야지.
안녕! 오늘은 제가 혼자가 아니라 친구의 파우치를 터는 컨텐츠를 가지고 왔는데요. 무려 다이소 파우치 털기입니다. 오늘 이제 주인공은 마오리 소포라 동거인입니다.
<laughs> 제 반려식물이에요.
유튜브도 있거든요. 마오리 소포라 동거인의 하루.
<laughs> 제 소소한 채널 한번 놀러와 주시고요. 저는 여름 뮤트 light greyish 타입이고 얼굴은 수부지, 그리고 패션 회사에 다니고 있어서 이런 뷰티 용품이나 좀 핫한 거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다이소에 나오는 새로운 아이템 도전하는 거 굉장히 즐겨하고 네.
진짜 다이소 뷰티의 권위자. 아니 그냥 다이소의 권위자.
네, 인간 다이소라고 봐도 무방하고 제 별명이 다이송이에요. 왜냐면 제 이름에 송자가 들어가기 때문이죠.
여러분 다이소 브이아이피 분들 있으세요?
다이소에서 패밀리 멤버십 하면 한 달에 이천오백 원씩 주니까 그 꿀팁도 이 영상에 다 담겨 있습니다. 꼭 놓치지 마세요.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저는 일단 다이소를 밥 먹는 것처럼 자주 가는 사람이에요. 택배로도 엄청 많이 시키고 어, 그거야.
다이소 브이아이피?
그래서 한 달에 이천오백 원씩 받아.
대박!
꿀팁을 주면 여기 멤버십이 있거든? 패밀리가 있단 말이야? 여섯 명을 모으면 매장 구매 횟수 십팔 회, 구매 금액 십오만 원 하면 이천오백 원씩 한 달에 한 번씩 줘. 그래서 이거 만약에 다이소를 좀 많이 가면은 친구들 모아가지고 이걸 하는 게 무조건 이득이야.
대박이다.
이천오백 원이면은 뭐 이런 거 하나씩 살 수 있는 거니까. 근데 나 좀 비수기였거든? 일하느라고. 근데 일곱 번 갔어.
너무 기대됩니다.
어. 일단 기초 케어부터 말을 해주자면 다 쓰고 기초는 여기 공간 차지하는 거 싫어서 다 일단 버렸어. 그 중에서도 내가 제일 재구매하고 좋아하는 이거는 관련 없는 거긴 한데 공병은 다이소에서 산 거거든? 안에는 내가 그냥 쓰는 스킨을 넣었어. 근데 이거를 내가 처음에 만들어서 쓰기 시작했단 말이야?
음.
이렇게 하면 그냥 이렇게 거품처럼 나와.
어머!
그냥 칼칼칼칼 부어서 쓰는 것보다 고르게 잘 발리고 잘 쓸 수 있어서 이렇게 바르기 시작했단 말이야? 근데 웬걸? 나온 거지. <laughs> 다이소에서 콜라보해서 나온 거지. 미백, 광채, 이거는 수분, 그리고 뭐 발효 성분 들어있는 게 있어.
아.
갈색. 근데 발효는 일단 좀 안 맞아가지고 이 두 개를 샀는데 개 좋아. <laughs> 제가 또 근데 패션 회사를 다니고 있거든요. 옷 입고 다니는 거, 화장하는 거 이런 거 엄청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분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미감이 되게 중요한 직업이니까. 근데 그 디자이너 사모님이 나한테 피부가 왜 이렇게 좋냐고. 그래서 옆에 있는 디자이너분이 맞아요. 다이송 씨 피부 진짜 좋아 이랬어. 근데 나는 그때 이거 써보세요라고 진짜 말하고 싶었어. 근데 내가 별로 안 친해가지고 나대질 못했는데 어 이거 내가 다 쓰고 버리려고 했는데 언니 온다 해가지고 일부러 남겨둔 거야.
아. 지금 벌써 얘도 거의 공병이야. 아.
이건 잘 때 바르고 이거는 화장하기 전에.
음.
팁이 뭐냐면 이만큼씩 바르면 안 돼. 진짜 이만큼씩 팍팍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얹어놔. 그래서 이만큼씩 해서 다른 걸 해. 옷을 입는다거나 뭐 준비를 해. 그리고 이거를 조금 거, 거품이 좀 사그라들면 이렇게 문질러가지고 툭툭툭 해. 아니 지금 너무 많이 바르긴 했는데 선풍기 있잖아. 이걸로 말려 한번.
말려?
말리고 아무거나 뭐 발라. 로션 상관없어. 아무거나 바르든. 그래서 그걸 바르면 엄청 광이 나거든?
지금도 광이 나요.
어, 이게 진짜 좋아. 되게 쫀쫀해. 우리 엄마도 좋다고 했고 언니도 좋다 했어. 그래서 이게 한창 또 몇 개월 전에 품절이었단 말이야. 그래서 있는 그 매장에서 뭐 두 개인가 세 개 사가지고 각자 쓰고 있단 말이야. 언니랑 나랑 엄마랑. 그래서 이거 진짜 핵 강추템. 이거는 그래서 잘 안 쓰게 돼. 이것도 내가 할 말 많지. 이거를 뭐 좋다고 하길래 사봤다? 내가 바르던 거 바르고 이거를 얹으면 그 막이 이렇게 생성이 되고 그걸 마지막에 한번 짝 떼면 된단 말이야. 이거 하면 미쳤어. 진짜 미쳤어. 나는 진짜 다이송 씨 왜 이렇게 피부가 좋아요? 하면은 진짜 이거랑 이것만 있으면 저처럼 될 수 있어요 라고 나도 진짜 어 진짜 그렇게 말해.
아, 진짜?
이거 꼭 사라고. 내가 다른 친구들한테도 다 추천해줬는데 다 좋다고 했어.
다 너무 좋대?
색깔은 사실 상관없어. 이거를 좀 오래 두고 있어도 돼서 좋아. 시트팩 같은 거는 마르면은 수분 뺏겼어 이런 느낌 나잖아. 근데 이건 저 그런 느낌이 진짜 안 나. 오히려 코팅해서 계속 잡고 있는 느낌? 그리고 떼서 그냥 버리기도 편하고. 이것도 내가 이건 줄 알고 샀어 나는. 아니야. 이건 랩핑 마스크 아니고 그냥 슬리핑 마스크래. 이것처럼 마지막에 굳어서 떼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얹어놓고 자는 건데 이건 별로 안 추. 근데 이거는 핵강추. 기초는 이렇고 두피 케어 라인이 그때 막 나왔었단 말이야. 내가 두피 관리 케어받는 센터를 갔었단 말이야. 일 회에 십오만 원 막 이래. 그때 어 이거 시원하다 했던 게 스케일링해서 칫솔 같은데 뭐 묻혀가지고 쓱쓱 닦아주는 거랑 칙칙 뿌려주는 거 딱 이런 느낌이었어. 이렇게 왕면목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경계를 해가지고 닦아주면 돼. 그리고 이거 하나에 액이 생각보다 많이 묻어있어가지고 진짜 두피 전체 다 할 수 있어. 그래서 나는 이거 냉장고에 넣어놓고 좀 시원하게 좋아. 다음에는 뷰티.
드디어.
일단 진짜 추천하고 싶은 선크림. 엄청 가벼워. 그냥 로션 바르는 것 같아.
그러게.
이거를 쓰는 이유가 걸리적거리는 게 없다? 화장에 영향 주는 그런 선크림들 있잖아. 근데 그런 게 아니야. 내가 다른 선크림도 막 써봤는데 되게 영향이 많이 갔단 말이야. 무너짐도 더럽고. 근데 이거는 걱정 안 하고 써도 되는 선크림. 이것도 좋다 해가지고 내가 샀거든. 이런 비비 선크림 같은 거는 양 조절 진짜 조금씩 해서 발라야지 예쁜데 그게 안 돼, 나는. 펑펑 바르게 되는 거야. 어쨌든 이건 선크림인 거니까 진짜 조금씩 아까 그만큼씩 바르면 너무 좋은데 내가 원하는 만큼 팡팡 바르면 너무 이상해.
맞아, 맞아.
그래서 그냥 나쁘진 않으나? 다시 사진 않을 것 같다. 내가 이거 태그 쿠션 이거 지금 듀이거든? 듀이 말고 매트 있잖아.
맞아, 나 매트 써봤어.
어, 매트는 내가 진짜 잘 썼고 한 번 더 사서 쓰고 그게 너무 좋길래 이걸 사봤거든? 쓰레기야 이거는. <laughs> 진짜 쓰레기. 내가 근데 피부가 막 나쁜 편은 아니니까 쿠팡에서 진짜 한 오천 원짜리 쿠션도 난 잘 쓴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도저히 못 쓰겠어. 거의 새 거야. 퍼프도 아까워가지고 그거는 그냥 다른 거에 쓰고 이번에 이거 영상 찍고 버리려고 그래서 꺼낸 거야 지금. 전체적으로 다 별로다. 좋은 게 하나 없는 쿠션. 어떻게 <laughs> 매트는 그렇게 좋게 만들고 듀이는 이렇게 쓰레기같이 만들었는지 선크림도 바꿔보고 선크림 안 바르고 이것도 해보고 막 로션도 이거 발랐다가 저거 발랐다가 다 쓰레기야. 이건 정말 세상에 나오면 안 됐었던 제품이야 이거. 이건 절대 살 일 없고 아, 앞으로도 안 보였으면 좋겠어. 나 그래서 이렇게도 안 놔. 이게 뒤집어놔. 안 보고 싶어서.
여기서부터 이제 진짜 추천템.
어, 진짜 추천템. 일단 입술.
진짜 예쁘다.
어, 뭐 이런 색인데 그냥 입술 이렇게 주변에 발라가지고 입술 두꺼운 어, 홍두깨 아줌마를 이제 만들어놔.
홍두깨?
하고 안에 그냥 아무거나 발라줘도 다 예뻐. 깨끗해 보이는 느낌? 무슨 립을 발라도 이거를 그냥 한 겹 깔아주고 좀 하려고 하고.
색깔만 보면 웜하다 생각했는데 지금 입술만 보면은 완전 그냥 송아 입술 됐어.
일단 다이소에서 진짜 추천하고 싶은 틴트는 이거. 이게 지금 이십이 호거든? 미드나잇 우드? 이런 색인데 나는 어 근데 이게 살짝 채도가 있는 편이고 이게 이십일 호도 내가 있거든?
색깔 진짜 예쁘다.
회사에 두고 쓰고 있는데 더 연해. 둘 다 예뻐. 그래서 플럼핑이 되고 가볍고 그냥 휘뚜루마뚜루 잘 쓰는 그런 틴트다?
음.
근데 양이 많이 없어서 진짜 얼마 안 썼는데도 이렇게 다 빵꾸남.
아.
우리 언니도 엄청 좋다 해가지고 언니도 이거 두 번씩 샀어.
진짜?
응.
언니 승무원인데도?
어. <laughs> 그래서 언니가 이거 좋다고 찐 딘토에도 이런 색이 파냐라고 물어볼 정도로. 응.
근데 이거 여기서 보이는 색이랑 이거랑 되게 다르다. 이게 훨씬 예뻐.
근데 바르면 더 예뻐.
바른 게 훨씬 예뻐.
응.
근데 여름 뮤트 완전 추천템.
응. 응. 이거는 어, 쓰레기.
코코가가.
진짜 쓰레기야 이거. 진짜 쓰레기. 컬러는 괜찮아.
어.
컬러 예뻐. 근데 이거는 바르면은 옛날에 진짜 싸구려 틴트들 있지. 여기에 막 이상하게 얼룩덜룩 막 딱지지듯이 착색되는 그런 애야.
음.
근데 나만 그런 줄 알았거든? 발리는 게 다 다르잖아 사람마다. 근데 입술 컨디션이 안 좋다고 생각을 했어. 아니야. 우리 언니도 같은 거 샀거든? 언니도 이거 쓰레기라고. 그 내가 막 맨날 잘 때마다 이렇게 두껍게 립밤 바르고 있어가지고 어떤 립 제품을 써도 그냥 중박 이상은 하거든? 최악이야. 그렇게 케어를 하고 자도 엉망을 만들어주는 틴트. 그리고 최악인 게 이게 갖고 다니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나 이렇게.
근데 우리 언니도 샌대. 그래서 나 이것도 친구랑 손잡고 쓰레기통 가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진짜. 뭐 좋은데 틴트 거라고 해서 믿고 산 건데 최악이었다. 그리고 이거는 립 글로스야. 사실 다 써서 내가 할 말은 아니긴 한데 별로야.
어, 맞아.
<laughs> 나, 근데 나는 별로여도 최악이 아니면 그냥 다 써. 왜냐면은 이것도 어, 다 돈이고 이거 환경오염이야.
돈이지. <laughs> 맞아, 맞아.
이에스지 경영 다들 하고 있잖아 회사에서.
일 인 가구도 이에스지 경영해야 된다고.
어. 어, 당연하지. 이것도 그냥 이제 쓰레기통. 셋이 손잡고 쓰레기통. 그리고 살 일 없음. 아, 할 말 진짜 많다. 지금 입술을 했으니까 이제 쉐딩, 코 쉐딩 이런 거 할 때 강추템.
맞아, 나도 이거 있어.
어, 진짜 강추템. 태그 쉐딩. 이거 한 두세 번째 산 건데 어, 이렇게 빵꾸 났어.
근데 빵꾸가 이렇게 났어?
쉐딩은 싸구려 써도 된다고 생각하거든? 팍팍 쓰는 거고 거울로 들여다보고 있지 않아. 그냥 기분이야. 내가 쉐딩을 오늘 한 날 안 한 날 그냥 그거지. 나는 엄청 뭐 쉐딩을 막 이렇게 조각 같은 효과가 나고 막 이런 건 없단 말이야? 근데 내가 예전에 샵에 가서 화장 받았을 때 이걸 쓰더라고.
어. 진짜?
그래서 너무 나는 킹 받았어 사실. 다이소 화장품을 왜 쓰고 있는 거야? 내가 한 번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들여가지고 메이크업 받고 있는데. 그래서 사실 그 앞에서 와 저도 이거 쓰는데 그냥 이렇게 말했지만 솔직히 샵에서 다이소 잘 안 써줬으면 좋겠어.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나는 좀 비싼 거 쓰고 싶어. 내가 잘 쓸 수 없는 것들. 좋은 거면 그냥 추천만 해줬으면 좋겠어. 이거 좋아요 이렇게.
요 컬러는 어디에 쓰나요?
그냥 나는 턱만 해 이걸로.
아, 둘 다?
어.
섞어서? 아예?
어, 둘 다 그냥 으르르 해가지고 턱만 하고 얼굴 쉐딩은 이걸로. 근데 내가 원래 이런 스틱 쉐딩 잘 안 썼거든?
오.
너무 경극 화장 느낌 나고 좀 부담스러울 것 같고 자연스럽지 않을 것 같고 편견이 있어서 잘 안 썼는데 이거를 우리 언니가 몇 번을 사는 거야. 이게 그 또 금방 써. 엄청 물러서.
맞아, 맞아.
그래서 언니가 니 이거 사보라고 해서 언니가 그때 사줘서 써봤는데 어, 의외로 좋아서 나는 계속 쓰고 있고 우리 언니는 이걸로 턱도 하더라고. 또 하는데 솔직히 턱은 좀 오버 같아. 왜냐면 너무 작아.
어, 너무 빨리 쓰지 않아?
너무 작고 너무 빨리 쓰고 근데 뭐 싸니까 그냥 쓰는 거지.
어머, 그렇게?
어, 이렇게 해서 뚜두두두 이렇게 특히 뭐 증명사진 찍고 막 이럴 때 그냥 이렇게 어, 어, 이렇게 그냥 이 정도만 해.
맞아, 이번 증명사진 진짜 레전드로. 우와!
뭐 부담스럽지 않아 생각보다.
짱!
아이라인. 이거랑 딘토 아이라이너랑 고민을 하다가 이거 머지 아이라이너가 하도 유명하다고 옛날부터 많이 들어가지고 종류가 뭐 이것저것 있더라고?
맞아, 맞아.
근데 난 제일 얇은 거 샀어. 내가 그거 좋아하거든. 클리오. 그게 너무 자, 빨리 써. 꼬리 안 하고 그냥 가운데 쪽만 해주고 이걸로. 그리고 끝에는 그냥 붓펜 썼거든? 근데도 엄청 빨리 썼어. 그래서 그냥 화장을 안 했어. 그게 너무 빨리 쓰니까 그냥 아이라인 안 그렸어. 너무 빨리 쓰니까 그리고 뭐 그렇게 대단하게 화장하고 갈 데도 없는데 그래서 화장을 안 하다가 얼마 전에 이제 이걸 사가지고 어메!
오!
근데 좋은 게 뭐냐면 지속력 좋아.
지속력은 어때?
번지지도 않고 꼬리 그리기가 너무 편해. 근데 그리기 편해 이거 진짜. 근데 중요한 거는 화장을 만약에 진짜 내가 열심히 꼼꼼하게 막 한다?
응.
한 이 주에 한 번씩 사야 될 듯. <laughs> 응, 응, 추천.
그래도 재구매한다?
나는 눈 위에보다 눈 밑에 막 이렇게 뭐 애교살이나 뭐 애교살 그림자나 이런 걸 그리는 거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거든?
응. 아. 뭐야, 이건 진짜 처음 보는 추천템이야.
어, 이거 애교살 라이너 그림자야. 이렇게 대란이 나기 전에 있던 템이거든? 어, 이런 컬러야.
우와! 그거 진짜 괜찮다.
어, 눈 밑 애교살 그림자도 그려주고 나는 이걸로 그냥 끝에 아이라이너도 이걸로 항상 그렸어. 이거는 한 두세 번 샀어. 이거는 그때 이런 컬러의 라이너가 많이 없었단 말이야. 화장품 세계에서. 근데 지금은 엄청 많잖아.
아.
뭐 애쉬 뭐 아이라이너 이런 거 많은데 그때는 이런 게 많이 없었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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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래서 이거 진짜 꿀템이다라고 나는 생각을 하고 여름 뮤트인 사람들이 쓰면 딱 좋다고 항상 생각을 했었거든. 그래서 이거 진짜 추천이었어.
이거 진짜 괜찮다.
어. 그래서 이걸로 애교살도 항상 그려줬었는데 이거를 대체할 템이 나와버린 거지.
어머,
더봄 애교살 트임 펜슬 그림자. 이거 엄청 좋아. 이거는 이렇게 펜슬 타입이야. 근데 이거는 사실 어찌됐든 붓펜이니까 좀 조심해야 되거든?
응, 응.
왜냐면은 진짜 사인펜으로 그린 느낌이 잘못하면 나. 근데 이거는 펜슬이니까 그런 느낌이 좀 덜해.
응.
좀 이거 비해서는 좀 붉긴 한데 사실 이 정도야 뭐 감당할 수 있는 붉, 붉기야.
좀 더 붉은기.
어, 그래서 지금 엉망이거든?
음.
감안을 하고 봐서 화장을 안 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고 뭐를 채우냐면 이게 요거 세트거든?
음.
이거를 먼저 사고 이게 좋아서 이걸 샀다.
근데 되게 부드럽다.
어, 엄청 부드럽고 눈 밑에 발라도 부담스럽지 않아. 그래서 이거를 하고 나는 그 날의 기분에 따라서 위에 얹어주거든? 이거. 대박 강추템.
진짜?
이것도 나 진짜 옛날부터 썼던 건데 원래는 이 호를 썼어. 그때는 컬러가 이 호까지밖에 없었어. 이 호인가 삼 호 이렇게밖에 없었어.
아, 얘는 성공해가지고.
근데 어 근데 그 뇌절해가지고 막 뭐 십 호 막 뭐 갑자기 막 뭐 보라색도 나고 막 이래. 근데 그 이 호를 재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그게 없어서 대체로 산 게 칠 호야. 근데 이것도 되게 그 당시에 나왔을 때 없어가지고 내가 합정역 가가지고 산 거거든? 이걸 발랐잖아? 위에다가 부담스럽지 않아. 이거를 얹고 이걸 칠한 게 이거고 그냥 이것만 단독으로 한 게 이거.
단독으로 한 색상도 진짜 예쁘다.
어, 그런데 나는 뭔가 이거 정리를 좀 해주고 하는 게 좋아서 나는 이거 왜 샀냐면 얘가 하도 유명한데 이렇게까지 돈 쓰기 싫어서 내가 이걸 산 거였거든, 그때?
음. 응.
내 트와이스도 아닌데 내가 얼굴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으면 내가 이거 사거든? 그것도 아니잖아. 그래서 이거를 사고 싶었는데 아, 내 딴에는 돈 낭비다. 다이소로 가자. 그래서 이 호를 샀는데 솔직히 이거보다 이게 훨씬 좋아.
진짜?
어, 내가 결국에는 근데 또 어떻게 트와이스는 안 됐지만 이걸 샀어. 그냥 기분이다 하고 샀어. 이거 진짜 삼 초면 없어져.
지속력이 좀 아쉬워.
예쁜데 지속력이 그냥 영이야, 영. 그리고 너무 귀찮은 게 깎아야 돼. 그래서 나는 이거 그 깎기를 또 얼마 전에 샀잖아. 그것도 어, 왕 짜증나지.
돈을 두 배로 썼네? 이거, 이거 세 개 사.
왜냐면은 이거는 이렇게 돌돌돌 돌려가지고 그냥 금방금방 쓰고 없어? 다이소 와 바로 사. 너무 좋아. 근데 너무 비싸. 최악이야. 근데 또 트윙클팝 그 브랜드가 다 좋진 않아. 이거 아이라이너 있거든? 이렇게 생긴? 그거는 리얼 쉣 쓰레기야. <laughs> 그래서 이미 그거는 소각장에 있어. 그거는 진짜 못 쓰겠어. 개번져. 그래서 너무 번져서 아무리 파우더를 칠하고 뭘 해도 판다야 그냥. 트윙클팝 아이라이너 절대 사지 마세요. 같이 쓰레기통 가야 돼. 걔는 꼴 보기 싫어서 이미 버렸잖아. 그 정도로 별로야. 근데 그때는 다이소 화장품이 성행하지 않았을 때 내가 다이소에서 화장품을 팔아? 하고 막 그럴 때 산 거였어. 내가 도전을. 사실 그때 기대도 없었고 실망도 크지 않았어. 기대를 안 했으니까. 근데 이거는 솔직히 걔가 원수 진 것까지 다 갚아준. 얘는 진짜 좋아. 그래서 up down이 엄청 심했었다 그때는. 근데 얘네들은 이제 그 친구를 싹 잊게 해준 아이템들. 진짜 이건 강추야. 계속 살 것 같아. 이건 이미 몇 번 샀어. 두 번인가 세 번 산 거야.
아, 그래?
얘네들 다. 그리고 이거는 눈 밑 라인. 루나에서 나온 건데 이런 색. 어, 나는 모브 컬러 이런 거 잘 어울리니까.
언더트임이구나.
그래서 언더 트임을 원래 이걸로 그냥 했었어. 근데 이거를 한번 살짝 진하게 했는데 잘 어울리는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이 아이라이너를 한번 사봐야겠다. 그래서 산 게 이건데 난 잘 써. 이렇게 발라.
응?
처음에는 뭐 이렇게 덕지덕지 발라.
라고 생각이 들 수 있어. 근데 그거 과정이야. 예뻐지기 위한 과정이라고 난 생각해. 이렇게 하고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살짝. 그 나는 기분에 따라서 여기 이쪽도 발라줘. 증명사진 찍었는데 내가 웃으면은 이렇게 눈이 이렇게 올라가서 밑에 쪽이. 그래서 이걸 내려주길래 아 그러면 내가 미리 내려놔야겠다 해서 이걸로 이렇게 살짝 살짝 해서 내려놔 미리. 음, 이렇게 하고 얘를 발라주는 거지.
오.
이렇게 해준다. 아이브로우. 태그 처음 나왔을 때 아이브로우가 나왔어?
아.
하면서 샀던 거. 근데 쓰레기야.
어머.
뚜껑도 어디 날아가고 나 근데 뚜껑 같은 거 잘 안 잃어버리는데 애진작에 부러져가지고 다 날아갔어.
응. 너무 약해? 아. 제품은 어때?
컬러도 진짜 별로야. 이게 애쉬 브라운이거든?
애쉬?
엄청 누래. 인상이 좀 달라 보일 정도로 너무 누래서 안 써. 못 쓰겠어.
그 정도야?
어. 태그 이 뭐 이런 쉐딩류는 좋은데 이거 아이브로우는 진짜 별로다 이거. 그래서 산 게 이 딘토 어 이런 느낌이야.
<gasps> 맞아, 이거 괜찮지 않아?
컬러가 예뻐. 좀 얇은 버전도 사실 나와줬으면 좋겠어.
음.
이거는 진짜 얇아가지고 엄청 잘 쓰거든. 뒤에 꼬다리가 달려있어서 좋아. 근데 이거는 꼬다리가 없어.
아, 얘는 없어.
상관없다 생각했거든? 어차피 집에 두고 쓰는 거고 꼬다리 있는 거 하나쯤은 있어. 근데 이게 액션을 한 번 <laughs> 줄여준다는 게 크다는 거를 이제 이걸 느꼈어. 이거는 뒤에 꼬다리가 달려있건 안 달려있건 너무 별로니까 중요성을 못 느꼈거든?
음.
근데 이거는 제품이 좋으니까 뒤에 꼬다리 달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있었으면 좋겠다. 음.
이게 끝에만 대주면 정말 나쁘지 않아. 컬러가 예뻐. 다이소 갔다는 게 지금은 되게 형용사가 많이 느낌이 많이 달라졌지만 그때는 진짜 좀 싼탱구리 그런 느낌이었거든.
어어어. 맞아, 맞아. 약간 장난감 화장품.
어, 화장품? 막 이런 느낌이었으니까 이런 도전하던 시기에 무슨 댄서가 쓴다고 해서 이걸 샀어. 엄청 좋다고 해가지고.
음.
내가 혜림쌤 좋아하잖아.
어어어.
그 혜림쌤이 옛날부터 쓰던 거야. 그래서 브라운이랑 블랙이 있는데 브라운도 엄청 진해. 그래서 어, 그래서 어, 거의 그 한자 쓸 때 그거 하는 것처럼 점막도 채워주고 그런데 난 점막을 이걸로 채우면 너무 답답해서 내가 테크닉이 부족해서 그런지 꼬리도 이걸로 얇게 안 그려져.
그게 브라운이야? 블랙 같아. 진짜?
내가 원하는 것처럼. 블렌딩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잘 안 쓰게 됐다. 근데 좋다. 진짜 안 지워지고 이거는 어 내가 쓰던 마스카라들이 이거 진짜 언제 산지 기억도 안 나.
나 이거 오늘 나 이거 썼잖아.
오 년 넘었어. 내가 시력을 보존하고 있는 게 신기할 수준의 그런 마스카라들이 있거든? 내 눈을 위해서 하나 사야겠다. 지독하게 이제 그만 좀 살자. 이에스지 경영 그만둘 때 됐다 해서 이걸 산 거야. 이렇게 얇아.
맞아, 이거 진짜 얇더라고.
옛날에 음, 그 키니카라 그 느낌이야 딱. 근데 액체가 좀 꼬득꼬득 안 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눈두덩이 많이 묻어. 물론 이것도 스킬이 좋다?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인데 근데 뭐 상품은 좋아. 번지지도 않고 컬링도 괜찮은 것 같고 급할 때 쓰기 괜찮지만 딱히 재구매는 안 할 것 같은 게 왜냐면은 미친 듯이 좋은 거 아니면 재구매를 안 해.
음.
더 좋은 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예쁜데 애매해 포지션이. 이것만 하나만 딱 가져가서 화장을 하기도 애매하고 꼭 뭘 같이 들고 가야 되는데 굳이 이건 안 들고 갈 것 같고. 그리고 이건 하이라이터야. 이상한 게 두 개 색깔이 너무 비슷해.
핑크빛.
내가 그래도 색이 그렇게 막 둔하진 않은데 너무 두 개가 비슷해서 어, 그치?
응. 둘 중 하나만 사라? 얘 추천은 하나요?
응?
아, 별로 아닌 것 같아. 안 추템 아니야?
야 그냥 이거야. 그냥. 그냥 다른 거 많을 것 같아. 이것도 작년 여름에 되게 많이 썼어 내가.
오,
뭐 이런, 이런 색인데 예뻐! 근데 이거는 너무 달라붙는다? 그리고 잘못 조절해서 바르면 너무 불타. 근데 잘 발랐어, 여름에. 근데 또 이게 끌리는 때가 오지 않을까?
맞아, 맞아.
어.
글로시가 땡기는 날이 있어.
음. 그리고 양이 많아서 다 못 쓸걸? 아무도?
이거 한 팔 년 가는 거 아니야?
음, 더 갈 듯? 그러다가 피부에 뭐가 나면 버리겠지. 얘는 입 큰 그 파우더인데 초록색이야. 근데 내가 여기다가 핑크색 파우더를 섞어가지고 흰색으로 쓰고 있어. 왜냐면은 초록색이 너무 부담스러워서 나는 양 조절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야.
강해? 어.
귀찮아. 그래서 푸르륵 계속 푸르륵 하면은 얼굴이 초록색이 돼. 좀 시간 지나면 괜찮아지거든? 근데 나는 그게 너무 싫은 거야. 막 급하게 파우더 발랐는데 초록초록하니까 야, 너 얼굴 왜 그래? 이런 거니까 섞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쓰고 있는데 루즈 파우더랑 잘 안 맞는 것 같아. pressed가 더 좋아.
이 프레스드 이큰으로 또 써본 거야?
다 새고. 어, 이거 그때도 초록색 썼어. 그거 다 썼어. 다 쓰고 버리고 이거를 다 쓰고 그걸 사자 해서 이걸 지금 쓰고 있어, 연락에. 향수.
향수도 사봤어?
어, 향수 나 많이 사봤어. 투명색 공병 안에 드는, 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어. 나 그거 진짜 옛날부터 썼거든? 나 친, 아는 언니가 향수 진짜 좋아하고 그 언니 집에 가면 진짜 장이 향수가 꽉 찼단 말이야. 진짜 비싼 것부터 싼 것까지.
응, 응.
근데 그 언니가 그 다이소 향수 좋다고 추천을 해줘서 그거를 언제 쓰냐면 회사 가서 화장실 쓰고 좀 신경 쓰일 때 이럴 때 그걸 잘 썼었거든? 그래서 그거 몇 개 쓰다가 이제 뷰티가 확장이 되면서 그래서 산 게 이 코튼 화이트. 나쁘지 않아. 향수는 그냥 좋은 거 하나 좀 두고 이런 거는 그냥 회사에 두고 쓸 때가 좋은 것 같고 어.
이 회사에서?
다이소 거를 써야 돼, 회사에서는. 비싼 거 쓰면 안 돼. 나는 이거를 회사 의자에다 뿌려.
어머.
의자에다 그냥 한두 번 칙칙 뿌려놓는단 말이야. 그러면 그냥 부담스럽지 않게 향을 즐기고 너무 싸구려 뿌렸다 생각 안 들고 그렇게 좀 할 수 있어.
우와. 오.
그래서 이거 말고 이번에 나온 게 하나 더 있어. 뭐.
에이딕트.
어, 그것도 내가 사서 회사에 지금 쓰고 있어. 핑크색 뚜껑.
에이딕트랑 이거 중에 뭐 더 추천해?
나는 이거. 그 이것도 추천인 게 이거는 파우치에 가지고 다니는. 다 썼어, 이것도.
어머, 그 끝이야 그거 지금?
어, 어, 이렇게 얼마 안 들긴 했어. 향 되게 좋아, 은근.
오.
화장실 가서 손 씻고 한번 스스락 바르고 나오고. 근데 양이 적어. 그거 말고는 다 괜찮다?
음. 진짜 다이소 진짜 많아.
<laughs> 근데 많이 쓰고 버린 것도 있고 더 살 것도 있고. 더 열심히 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다이소 선생님들. 그 생필품 중에서 진짜 추천하고 싶은 거 세 개만 할게, 그러면. 어, 진짜 추천하고 싶은 거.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온열 안 되거든? 근데 이게 하나 들었고 이십 분 지속되고 천 원이야.
다이소 치고 좀 비싸네.
엄청 비싸다고 나는 봐. 내가 아무리 다이소에서 막 몇십만 원씩 사도 가격 책정에 대해서는 엄청 단호하거든. 다이소는 다이소답게 굴어야지. 그니까 다이소인 거지. 근데 이거는 그냥 계속 사서 쓰는 게 내가 라식을 했고 컴퓨터 많이 보고 그리고 컴퓨터 안 볼 땐 핸드폰 하고 이러니까 눈이 엄청 건조하고 이렇게 느껴질 때가 많은데 이거를 하나 뜯어서 눈에다 얹고 자면 잘 자. 그래서 이거는 하나씩 침대 옆에다 두고 꺼내서 쓰는 거고 무료 배송할 때 이거 껴. 모자라면.
오, 괜찮.
모자랄 일이 거의 없지만.
<laughs> 그리고 이거 무슨 어 뭐 치과의사가 추천을 해가지고 어 그래서 이걸 사봤거든?
방금 써봤는데 되게 좋아요. 아, 진짜?
근데 되게 상쾌하고 잘 닦이고 좋아.
맞아, 맞아.
응, 이천 원.
진짜 좋은 것 같아.
이거 이거 오징어 스틱 엄청 얇고 그래서 턱 안 아프고 먹을 수 있는, 진짜 안주로 잘 먹을 수 있는 이 오징어 스틱 강추.
<laughs> 먹는 거 나왔어. 음.
<laughs> 내가 거기 있는 오징어 이것저것 많이 먹어봤는데 안주로 그냥 간단하게 먹기 제일 좋은? 사실 나는 이런 뭐 영양제나 건강기능식품도 다이소 거 사서 먹는데 그냥 기분? 뭐 좋은지 모르겠어 사실. 나 이거 진짜 추천하, 추천하고 싶어. 이거 금은 찌든 때 제거해주는 주얼리 클리너인데 내가 이거 동대문 이런 데 가가지고 액체도 사보고 이랬는데 이게 제일 싸고 좋아. 사실 성능은 비슷해. 근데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집게부터 폴리싱 천까지 같이 들어가.
우와! 이거 다 있는데 삼천 원이야?
어. 어, 그래서 진짜 좋고 이것도 지금 이걸로 닦은 거야. 개인정보 지우개인데 택배 송장 지우는 거거든. 쓱쓱 지우면은 그게 날아가. 그래서 잘 쓰고 있고 이거 에탄올 청소포.
에탄올 청소기야? 우와!
청소포 이것저것 많이 사서 써봤거든? 다이소에 있는 거? 어떤 거는 또 엄청 커서 손걸레질하기 좀 부담스러운 게 있고 한데 이거는 사이즈도 딱 적당하고 두께도 적당하고 소독 그런 에탄올 이런 거잖아. 나 소독한 거 좋아하거든. 그래서 이게 진짜 꿀템이다. 식탁도 이걸로 닦고 바닥도 닦고 요리하고 나서 인덕션 뭐 그런 데 쓱쓱 닦고 이러면은 딱이야. 전자제품 이런 것도 막 닦아주고. 좀, 좀 닦으세요. 또 이 정도? 어.
다이송답다, 진짜.
<laughs> 진짜 다이소 더 열심히 일해가지고 저에게 좋은 제품들 많이 만들어주시고요. 제가 기다리고 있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그 유청 분리기 오천 원으로 만들어주시면 아주 많은 그 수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뭔데, 뭔데?
저는 사실 테무도 애용을 하기 때문에 테무에서 이미 샀어요. 하지만 저는 다이소에서 나온다면 하나 더 구매할 정도로 정말 존버템이야. 나 진짜 몇 년째 기다리고 있어. 그거 왜 못 내고 계신지 난 궁금해. 그 내부 사정이 있는 것 같아. <laughs> 그렇게 생각해 진짜. 그렇지 않고서야 이걸 안 내줄 수가 없거든? 다이소에서? 그래서 아무튼 그거 꼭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그릭 요거트를 사랑하는 소녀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너무 잘 들었습니다.
음. 아무튼 그렇게 추천템. 그러면 top three 한번 내가 골라볼까?
어.
제가 오늘 다이소 추천템 한번 찍어봤는데요. 그중에 top 오를 지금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바로 받아 적으십시오. 첫 번째는 큐어레스트 보습 광채 버블 마스크. 이거 완전 꿀광템이고, 그리고 이 메디필 물광 리프팅 wrapping 마스크. 이 wrapping 마스크도 추천하고, 메이크업하는 용품으로는 첫 번째 이 태그 쉐딩 이 호 모노쿨 컬러, 그리고 눈 밑에 하는 이 아이 스틱으로는 트윙클팝 스파클링 아이 스틱 칠 호 발렛 핑크, 그리고 이 호도 추천합니다. 이 딘토 틴트까지. 이거는 이십이 호 미드나잇 로즈고 이십일 호도 추천해요. 제가 수없이 많은 다이소 아이템을 사용을 해봤지만 그 중에서 또 고르고 골라 이렇게 다섯 개를 뽑아봤고 모두 좋은 제품 많이 잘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이소 사랑해요. 진심이야 나는. 나 다이소를 사랑해.